지금 시간은 9시 18분이고요. 지금 인덕원에서 첫 콜 잡았습니다. 인덕원인데 지금 거기 있는 데가 좀 거리가 있네요. 일단 여기서 콜 끝나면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목적지에 잘 바래다 드렸고요. 문제는 지금 경유가 두 군데를 들렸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지금 한 10시 20분이니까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가까운 데 버스 타는 데 가서 이제 따로 이동을 하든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든 아니면 콜을 잡든 둘 중에 하나를 할게요. 콜이 잡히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 콜이 너무 안 잡혀서 그냥 군포 중학교 한번 가는 콜 잡아봤어요. 방법이 없네요. 어제 빈콜 수준이긴 한데 어쨌든 그 고객님 잘 바래다 드리고 다시 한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군포에 고객분 내려드리고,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한 두 콜 정도로 마무리 하려고요. 원래 더 해도 되지만 어제 새벽 3시에 들어와서 4시에 그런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도저히 피곤해서 오늘은 저기 새벽 2, 3시까지 운행을 못할 것 같고요. 이게 무리를 하면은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대리를 뛸 때 오래 못 뛰어요. 아무튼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 이만 오늘 대리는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